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원형관 열전달 계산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0A 스케줄 40 강관이 2cm 두께의 단열재로 단열되어 있다. 파이프의 내부면은 60도로 유지되고 단열재의 외부면은 20도씨로 유지된다. 파이프 단위 길이의 열 손실 및 파이프와 단열재 경계면의 온도를 계산하시오. 자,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단열재 부분을 한번 제가 보기 쉽게 표현을 하고, 그리고 강관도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빨간색 부분은 단열재에 해당하고 요 파란색은 강관에 해당합니다. 자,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단위 길이의 열 손실, 즉 요 지점, 강관의 내부면 지점은 60도씨, 그리고 단열재 외부면은 20도씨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열역학 제0법칙에 의해서 열의 평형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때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열이 확산이 되겠죠. 이때 문제에서 묻는 것은 그 열 손실과 파이프와 단열재 경계면의 온도, 즉 요 지점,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치는 요 지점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우선 단위 길이의 열 손실, 파이프 단위 길이의 열 손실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전도 열 전달 공식은 푸리에 법칙 Q 도트는 열 전도도 KA 델타 T 나누기 두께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런 평면 상태에서 적용을 할 수 있는 공식이고, 이런 원형관의 공식은 조금 형태가 다릅니다. 한번 써보면 Q 도트는 자, KA까지는 동일하고 델타 T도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두께 부분이 단순히 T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 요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면 R1과 R2, 즉 요 지점에서 이렇게 열이 확산이 되게 되는데, 일반적인 평면이라면 그냥 열은 그대로 직선으로 나가겠지만 요런 원형관의 경우에는 이 열이 이 지점에서의 이 지점과 이 지점에서 열이 단위 면적당 열량이 다르게 됩니다. 즉, 왜냐하면 넓어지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에 따른 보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때 보정해주는 값이 ln R2분의 R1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반지름, 두 반지름의 로그 평균으로 나눠준다. 로그 평균으로 값으로 보정을 해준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A는 제가 그냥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A라고 썼는데 정확히는 2 파이 L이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L은 이런 원형관이 있을 때 요 길이를 말합니다. 자, 하지만 이 문제에서는 단위 길이라고 했죠. 즉, 이 L은 1m로 계산을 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그냥 애초에 L을 넣지 않고 계산을 해줘도 답은 똑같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요 내부면부터 외부면까지 과연 열 손실이 얼마나 되냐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강관에서의 열 전달량 Q.1과 이 단열재 부분에서의 열 전달량 Q.2, 이 두 개를 같이 계산을, 이 두 개를 더해줘야 합니다. 자, 그러면 Q dot, 저희가 알고 싶은 Q dot는 Q.1 더하기 Q.2가 될 것이고요. 그럼 Q.1은 요 공식에 의해서 K 2파이 L 그리고 델타 T는 T1 빼기 요 중간 지점의 온도 TM이라고 쓰겠습니다. 높은 곳에서 낮은 온도를 빼기, 거기다가 ln R2분의 R1, R2분의 R1 이 되겠습니다. 그럼 Q2도 K 곱하기 2파이 L, 물론 여기서 이 K의 열전도도 또한 다릅니다. 왜냐하면 강관의 열전도도와 단열재의 열전도도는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그것 또한 문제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델타 T인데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 여기 T2라고 주어져 있군요. 그럼 T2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T2 빼기 T3 ln R2, R3분의 R2분의 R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 두 개를 더해줘야 하죠. 저희는 Q dot를 알고 싶기 때문에. 그러면 Q dot는 K1 2파이 L 여기서 하나 정정하겠습니다. 이 Q1, Q dot는 서로 다른 값이 아니라 사실 이 Q dot와 같은 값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Q dot라는 건 단위 시간당 열 전달, 열량이기 때문에 같은 시간 동안 사실 여기서부터 이 중심에서부터 바깥까지 나가는 어느 구간에서든 사실 이 Q dot는 전부 다 같아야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그냥 단순히 공식을 띡 말씀드리는 것보단 좀 더 이것이 어떻게 유도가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함이므로 약간의 착오가 있었으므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이어서 설명을 해보면 그럼 이 두 개를 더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저희는 이 Q dot를 알고 싶은데 이 Q dot 1만 알아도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저희는 현재 T2 값을 모른다는 겁니다. 하지만 각 말단 지점, 즉 이런 걸 boundary condition이라고 하는데 각 T1과 T3의 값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T2를 소거하기 위해서 이 T1, T2, T2, T3를 제외한 것을 모두 이쪽으로 넘겨보겠습니다. 그러면 Q dot는 Q dot라고 똑같이 쓰겠습니다. Q dot분의 K1 2파이 L 그리고 ln R2분의 R1은 T1-T2입니다. 또한 요 밑에 식도 바꿔서 써보면 Q dot는 2파이 L ln R3분의 R2, K를 빼먹었습니다. 는 T2 빼기 T3입니다. 그럼 요 두 식을 더해보면 우변 따로 좌변 따로 이렇게 더해줘 보면 Q2 그리고 2파이 L로 묶을 수 있겠죠. Q2 2파이 L 그리고 그러면 ln R2분의 R3 나누기 K2 더하기 ln R2 R1분의 R2 더하기 K1은 T2-T3 더하기 T1-T2입니다. 여기서 T2가 소거가 되죠. 그럼 정리를 다시 Q dot로 정리를 해보면 Q dot는 T1-T3. 자, 역으로 이제 우변으로 이항을 해주면 2파이 L ln R2분의 R3 K2 더하기 ln R2분의 R1 K1이 됩니다. 즉 이런 식으로 이제 중간 T2를 알면 사실 이 부분만 계산을 해도 Q dot를 알 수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끝점, 시작점과 끝점에 대한 온도값만 알고 있으므로 이렇게 공식을 변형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요건 이제 열 관류라고 해서 책에도 나오는 개념인데 잘 이해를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아마 이 Q dot가 왜 같은지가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단위 시간당 열량인 것을 감안하여 주시면 조금 이해하는 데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요거에 대입하면 저희는 Q dot를 알 수 있죠. 자, R1도 문제에서 자, 안지름, 지름입니다. 그러면 R1은 이것을 2로 나눠줘야 될 것이고요. R2 또한 바깥지름이므로 2로 나눠주면 R2를 알 수 있겠죠. 그럼 R1, R2 알 수 있고 R3 또한 이 단열재의 두께를 R2에다가 더해주면 2cm 더해주면 R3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전도도 주어져 있고 L은 1m로 가정을 하고 T1, T2 60도씨와 20도씨로 주어져 있으므로 계산을 해주면 Q dot는 9.88 와트가 됩니다. 혹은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문제에서 묻는 것은 경계면의 온도, 즉 T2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 공식으로 돌아와 보면 자, Q dot를 구했죠. 9.88 와트. 여기 L은 1m라고 해보면 그럼 T1, 자, R1, R2 알고요. K1도 알기 때문에 저희가 알고 싶은 T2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고학력 계산기에 solve 기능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T2는 59.99 도씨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쪽 면에서의 온도가 60도인데 요 T2 지점, 즉 경계면에서의 온도가 59.99도씨라는 건, 즉 이 부분에서는 거의 열이 그대로 전달된다. 즉 쉽게 말해서 강관은 단열이 안 된다. 그래서 단열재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결론도 내릴 수가 있겠죠. 네, 이상으로 원형관 열전달 계산 문제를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일반적인 풀이의 공식과는 공식이 좀 다르다는 것과 그리고 요 Q dot, 즉 열유속이 각 구간마다 동일하다. 전체도 동일하고 어떤 특정 구간에서의 열유속도 동일하다. 이런 개념 잘 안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꾸준기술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